하이닥 전문가들의 건강의학 지식을 전해드리는 황수경의 건강 칼럼입니다. 소아설사 대처법에 대한 소아청소년과 전문의 김해나 원장의 칼럼입니다. 아이가 장염에 자주 걸려서 걱정하시는 부모님들이 많은데요. 배탈에 설사까지 겹쳐서 기운이 없는 아이를 보면 뭘 먹여야 할지 아니면 아예 안 먹이는 것이 좋을지 고민하게 되죠. 혹시 위장에 자극이 되지 않을까 걱정하는 마음은 이해되지만요. 아이가 설사를 한다고 해서 미음만 먹일 필요는 없습니다. 이렇게 미음만 먹는 것은 영양 불균형을 초래해서 오히려 건강에 해가 될 수 있습니다. 아이가 평소에 잘 먹고 좋아하던 음식 중에서 부드러운 것을 골라 조금씩 자주 먹이는 것이 장염과 설사 증상 회복에 도움이 되고요. 물도 평소 마시던 물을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설사를 할 때는 왠지 끓인 물을 먹여야 한다는 생각에 차를 우려주는 부모님들도 계신데요. 모든 차가 식수가 될 수 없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아이에게 식수로 줄 수 있는 차는 보리차와 옥수수차 두 가지 정도고요. 평소 자주 즐기는 녹차나 둥글레차에는 카페인이 소량 들어있어서 탈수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해야 합니다. 아이가 원래 마시던 것이라면 생수도 괜찮고요. 평소 마시는 양보다 일 점 오 배 정도 충분히 먹여주시는 것이 소아 설사 증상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아이가 설사를 할 때 피해야 할 음식은 수분과 당분이 많은 과일들입니다. 수박, 포도, 파인애플이 대표적이고요. 특히 과일 주스는 삼투성 설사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가급적 먹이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치킨이나 피자, 탕수육처럼 기름지거나 자극적인 음식, 그리고 유제품, 특히 생우유는 설사 증상을 더욱 악화시킬 수 있으니까요. 설사가 멎을 때까지는 섭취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식습관을 조절해주면서 아이의 상태와 증상 변화를 잘 살펴야 하는데요. 대변에 혈액이 섞여 있거나 소변량이 감소하는 경우, 또 발열과 복통을 동반한 채로 하루 오 회 이상 극심한 물설사를 하는 경우라면 방치하지 말고 곧바로 병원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칼럼의 김해나 원장, 내레이션의 황수경이었습니다.
하이닥 전문가들의 건강의학 지식을 전해드리는 황수경의 건강 칼럼입니다. 우리 아이의 건강한 수면 방법에 대한 안은섭 소아과 전문의의 칼럼입니다. 자다가 수시로 깨는 아이 때문에 고민하는 부모님들 많으시죠? 곤히 잠들어서 아침까지 쭉 잘 수 있다면 참 좋을 텐데요. 그렇게 매일 새벽 전쟁을 벌이는 엄마 아빠들 중에서는 다른 집 아이들은 한 번 자면 업어가도 모를 정도로 통잠을 자는데 우리 집 아이만 깊이 자지 못한다면서 상담을 요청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사실 모든 아이는 수면 중에 여러 번 깹니다. 중요한 건 혼자 잠드는 훈련이 되어 있는가의 여부인데요. 잠에서 깬 이후에도 다시 혼자 잠든다면 마치 통잠을 자는 것처럼 보일 거고요. 그렇지 못한 아이라면 매번 보상과 자극이 있어야만 다시 잠들 수가 있습니다. 우유를 먹여야 한다든지 안아서 재워야 한다든지 같은 경우들이죠. 수면에는 주기가 있습니다. 보통은 논렘, 즉 얕은 수면 단계로 시작해서 깊은 수면, 이어서 렘이라고 하는 꿈수면에 이르고요. 렘 이후에는 각성 단계를 거치는 과정을 수차례 반복합니다. 대개 영아들은 이 주기가 한 시간 미만으로 짧은 편인데요. 커가면서 이 주기가 점차 길어지게 됩니다. 아이들이 깨는 이유는 각성 단계가 반복되기 때문인데요. 각성 후 다시 스스로 잠들기 위해서는 앞서서 말한 수면 훈련이 필요합니다. 우선 쾌적하고 조용한 수면 환경을 조성해 주시고요. 또 수면 전의 일과를 동일한 순서로 진행하고 같은 시간에 자리에 누워서 등을 대고 스스로 자는 연습 등을 반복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쉬운 일은 아니지만 다른 묘수는 없습니다. 수면을 위한 일정한 루틴을 유지해 나가면서 수개월 동안 꾸준히 훈련해야만 이후 아이와 부모 모두 편안한 밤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아이가 깨서 울 때마다 안아서 재우고 잠이 들면 내려놓고 뒷걸음으로 방에서 나오는 행동은 결국 수면 훈련에 방해가 된다는 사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칼럼의 안은섭 전문의, 내레이션의 황수경이었습니다.
하이닥 전문가들의 건강의학 지식을 전해드리는 황수경의 건강 칼럼입니다. 코로나가 영유아 언어 발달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소아청소년과 전문의 오성근 원장의 칼럼입니다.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영유아 언어 발달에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지난해 서울 경기 지역 국공립 어린이집을 대상으로 조사한 바에 따르면 교사 응답자의 약 칠십오 퍼센트가 마스크 사용으로 인해서 아이들의 언어 노출과 발달 기회가 크게 감소했다고 응답했습니다. 마스크가 입을 가린 탓에 교사들의 입모양이 제대로 보이지 않을 뿐만 아니라 말소리도 명확하게 전달되지 않아서 다른 사람을 모사하면서 이루어지는 영유아들의 언어 발달에 악영향이 있다는 것이 교사들의 설명인데요. 실제로 아이들은 생후 팔 개월쯤 되면 타인의 입에서 나는 소리와 상대의 입모양을 인식하기 시작합니다. 언어 발달에서 가장 중요한 흉내내기를 위한 준비 과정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러나 요즘은 마스크 때문에 흉내를 내야 하는 대상의 목소리를 정확하게 듣기도 어렵고 또 입모양을 보고 따라하기도 힘들게 됐죠. 특히 생후 십팔 개월에서 삼십육 개월 사이는 언어 폭발기라고 불리는 시기로 아이가 구사할 수 있는 단어가 비약적으로 늘어나는 때인데요. 지난 삼 년간 코로나로 인한 마스크 쓰기가 지속되면서 영유아 언어 학습을 위한 환경과 기회가 줄어들고 이 시기에 출생한 아이들의 언어 발달이 크게 늦어지고 있다는 사실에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언어를 습득하는 과정에서는 다양한 환경과 자극이 지속 반복돼야 하는데 장기화된 코로나로 이 기회가 차단된 것이죠. 언어 발달이 늦어지면 아동들의 사회정서 발달에도 문제가 생깁니다. 아이들의 사회성과 정서지능 발달은 상대의 눈과 표정을 보고 그들의 감정과 정서를 익히면서 이루어지기 때문이죠. 특히 자신의 감정이나 의견을 표현하는 데 있어 언어 능력은 필수적인데요. 언어 발달이 지연되면 부모와의 정서적 교감과 소통이 어려워질 뿐만 아니라 아이 본인의 자존감에도 큰 영향을 끼칠 수 있습니다. 영유아 언어 발달에 있어서 중요한 부분은 적절한 시기에 적절한 자극이 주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전문가와 함께 현재 자녀의 발달 상황을 객관적으로 평가하고 아이들에게 필요한 자극과 상황들을 반복적으로 훈련하려는 노력들이 필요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칼럼의 오성근 원장, 내레이션의 황수경이었습니다.